아이, 기분 좋다.
어, 싫어.
벌써 조심하네요, 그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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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주목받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관종이에요, 관종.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가족한테만 또 화를 내니까.
좋다.
하지 마.
지금 계속 웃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상태에서 얘를 데리고 오려고 그러면 으르렁 거릴 수도 있어요.
세상에 이중인격이네.
보호자가 집착을 할 때 이런 행동을 보이는 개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우리 보호자님의 강아지 관리하는 그 긴장도가 조금 높은 상태예요.
못 참아요, 저희도.
네.
얼른 요거를 들어줘야지.
아유, 안 돼, 안 돼. 싹 끊어야 돼.
많이 충격받으실 것 같아요.
어머니 왜 마음이 아파요, 지금? 어머니 왜 마음이 아파요? 어디?
안녕하세요.
에이, 귀여워.
음.
아이고, 아이고.
어머나.
사람을 너무 좋아하구나.
왜 이런 소리 너무 좋아서요.
너무 좋아서 짖는
너무 좋아서 짖는 거네. 너무 좋아서 짖죠.
뽀리고요. 푸들이고 네 살 반 정도 됐고요. 뽀리 낯선 사람 너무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들 주시하면서 누가 자기 이뻐하나.
특이하네.
주목받는 거 너무 좋아하잖아요. 관종이에요, 관종.
뽀리야, 엄마 어딨어?
엄마 거기 있어.
언니 어딨어? 언니? 언니 뽀뽀. 응, 아이고. 언니 뽀뽀. 응, 아이고.
<laughs> 얘가 슬개골이 좀 안 좋아서 이런데 만져주면 좋다 그래가지고. 전형적인 이중 견격인데.
이중견격.
이중견.
뽀리는 외부인한테 굉장히 호의적이고 절대 짖지 않은데 이제 저희 가족끼리만 있을 때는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아. 아이, 기분 좋다.
어, 싫어.
하지 마.
어.
아야, 야, 좀 아팠어 방금? 아팠어?
그럼 지금 저희가 해도 괜찮을까요?
아, 왜 좋아. 비치를 볼까? 어, 누웠, 누웠어? 비치를 볼까?
어, 왜 그러지?
어, 누웠, 누웠어? 가만히 있는 거 봐.
괜찮은 것 같은데? 잊으는 것 같은데?
없나?
어, 너무 편한 것 같은데 지금?
세상에 이중인격이네.
기본적으로는 성격이 좋긴 한데 욱하는 성질 때문에 가족한테만 또 화를 내니까. 응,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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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어, 줘, 줘, 언니 줘, 언니 줘, 언니 줘. 어, 줘, 줘, 언니 줘, 언니 줘, 언니 줘, 언니 줘.
쓰레기 입에 물고.
안 돼? 그 뽀리 먹는 거 아니야. 뽀리가 자기 물건 아닌 거에 대한 집착이 조금 있어요.
아, 제발.
먹으면 안 되는 거를 먹잖아요. 뺏어야죠, 그런 거는.
어, 위험할 수 있으니까.
네.
아우, 야, 야, 야.
어우. 저거는
어, 미안하다 그러네. 아.
정말 욱하네.
때려, 때려놓고 미안해. 때려놓고 미안해.
아, 어.
이거.
<laughs>
아, 얘 완전 공포영화인데.
진짜 공평하다.
야. 아우, 깜짝이야. 아우, 깜짝이야. 아우, 소리 좀 지르지 마.
어휴, 저거, 저거, 저거.
근데 또 끙대고.
야, 신기하다.
이중 견격.
예?
알았어. 만져달라고 해요. 이렇게 으르렁거리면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
재밌는 게요. 보호자가 있을 때 그런 행동을 하는 개들이 진짜 많아요.
아, 보여주려고.
근데 보호자가 없, 예, 없으면 안 해요.
<laughs> 웃긴 애네.
재미.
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놀이가 된 친구들도 있고요. 보호자가 계속 쫓아다니면서 장난쳐 주니까 그런 행동을 하는 친구들도 진짜 많아요.
응? 쓰레기잖아. 뽀리 가장 큰 문제는
문제가 또 있나 보다.
저희 어머니를 문다는 거죠. 주로 어머니가 물려요.
아유, 노인분들이 물리면 잘 안 나는데.
무기까지?
저녁에 선선했을 때 그래도 산책을 해볼까? 이래가지고 하네스를 채우려고 하다가 거의 물어 뜯듯이 해가지고 좀 심하게 다쳤죠.
어.
철심까지 박았다고요? 아니, 되게 심하게 물리신 건데?
화풀이 대상이죠.
주로 저를 무니까 얘가. 딴 사람은 그냥 으르렁거리고 말 것도 저한테는 무니까. 그렇죠. 그럴 땐 겁나죠.
겁나죠, 어머니. 물릴 수 있으니까.
뽀리야, 산책 갈까?
자, 거기다 발로. 발로.
어머, 어머.
어.
발로.
벌써 조심하네요, 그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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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하지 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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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하지 마. 손 떼.
무서워.
응.
음.
그럼 무섭죠. 물려봤으면 무섭지.
애들도 과격한 성격 애들은 화풀이를 부모한테 하잖아요. 남한테는 조신하게 하고. 얘가 그런 류의 애야. 으르렁거리면 안 돼. 알았어? 아이, 착해. 어, 싫어서 그랬어? 응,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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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안 가, 안 가. 안 갈게. 어.
원래 약간 좀 그렇게 뽀리한테 대하시는 편이세요?
네.
얘한테. <laughs> 그렇게 적응이, 적응이 됐어요. 그런 식으로. 잘 맞춰서 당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죠. 설명으로 되겠어요? 뭐 훈계로 되겠어요? 어떻게 하겠어요?
저는 뽀리한테 바라는 거는 그냥 딱 하나예요.
물지만 말아라.
그쵸, 물면 안 되죠.
강아지한테 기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그걸 좀 가르쳐 줬으면 좋겠어요.
낯선 사람을 너무 좋아하고 저희한테 하는 행동들을 잘 거의 이제 안 하잖아요. 아이, 기분 좋다.
하지 마.
어, 누웠, 누웠어?
관찰이 안 되면은 이게 훈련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런 게 제일 걱정이에요. 네, 들어오세요.
예. 개는 훌륭하다 왔습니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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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지금 만지면 오줌 쌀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아, 지금 엄청 좋아하네. 들어오세요.
그 너무 좋아.
외부인들한테 왜 이렇게 착해요?
음.
예?
모르. 사람은 어쩜 이렇게 좋아하지? 꼬리 봐봐요, 꼬리.
그래서 주의서 뒤로 해서 하셔야 돼요.
일로 와. 우리 앉아. 우리 앉아.
맞아요.
오늘 잘 안 하는 거야.
네.
어. 아무것도 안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아무것도 못할 수가 있어요.
맞아.
네.
왜냐면 오늘은 안 물지 말자. 이러면, 이러면 프로그램이 많이 가는 거예요.
우리 앉아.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지금 계속 웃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웃지라도 말던가. 웃지라도 말던가.
내가 예상했던 그대로야.
와.
<laughs> 내가 얘기했잖아. 안 한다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철수한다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중견격자라고.
이중계야, 이중계야.
너무 좀 그래요.
방송 이거 못 나가겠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야, 너 왜 그래?
<laughs>
네 하는 대로 해. 너 지금 봐, 이거 봐. 지금 제작비가 얼마짜리 프로그램인데. 이거 지금, 지금 여기서 어른하고 물어줘야 돼. 어, 왜 그래, 뽀리야. 아니, 가만있어 봐라. 이거 내가 한번 비주를 한번.
안 되실 텐데.
어어.
어, 어, 해요, 해.
안 되실 텐데.
어어.
어, 어, 해요, 해.
근데 엄청 참는 거예요, 지금.
지금 참는 거예요.
아. 네.
어.
뽀리야, 우리 외부인. <laughs>
너무, 너무 참는다, 너. 지금 이 상태에서 얘를 데리고 오려고 그러면 으르렁 거릴 수도 있어요.
예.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나 만지지 마, 이 표정이. 어, 이것 봐.
어, 봐봐요.
나 만지지 마, 이 표정이. 어, 이것 봐.
어.
어, 지금도 그러네요. 효연님 이게 얼굴 살짝 뒤로 하셔요.
일로 와, 언니한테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언니한테 와.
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일로 와, 언니한테 와. 언니한테 와.
아, 아.
저한테, 저희한테만 그래요. 자기 거 아닌 거에 대해서 집착해요.
그럼 뭐가 있지?
뭐 종이든 뭐 다 상관없어요.
그래서 네, 휴지나 종이, 쓰레기.
한번 네, 몇 개 만들어 보실까요?
뽀리야, 일로 와봐.
꼬리야.
일로 와봐.
꼬리야, 이리 와봐.
뽀리야, 뽀리야.
꼬리.
언니 줘, 언니 줘.
아, 아.
언니 줘, 언니 줘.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이리 줘. 내 거야, 그 내 종이. 그, 저, 방송국 거야. <laughs> 꼬리야. 그, 저, 방송국 거야. <laughs> 꼬리야. 그, 저, 저, 어디야. 개는 훌륭하다 팀 거야. 왜 네 거 아니야. 꼬리야.
어, 뜯어, 뜯어 먹어.
쫓지 마, 이리 줘. 아.
뽀리야, 언니 줘.
아, 지금 저, 어, 이거 저, 제가 깊숙이 카메라를 넣어가 촬영을 하고 있어요.
어.
네.
하고 있는데,
지금, 지금 어땠어요, 형님?
종이를 산산조각 내가지고 다 뜯었어요. 너덜너덜, 아, 발로도 그냥.
어, 나 발가락 없어질 뻔했어. 발가락 없어질 뻔했어. <laughs>
어, 이거 봐. 이게 이런 데 집착을 하네. 이게 어떻게 마무리돼요?
얘가 관심을 돌려버릴 때 치우거나 이제 다른 거 먹을 거.
그죠, 그죠. 어.
그 회유하면은 좀 풀리나요? 그렇게 먹을 걸 주면?
근데 다른 얘 간식으로는 그게 잘 안 돼요.
다른? 예. 아, 이게 간식이 자기 거란 걸 알기 때문에 그게 대한 집착이 아니고 두 가지를 다 가져.
네. 네. 음, 그런 얘 간식이랑 달걀이랑요.
예, 예, 한번 제가 해볼게요.
아, 네. 잠시만요.
<laughs> 그걸 아예 치워봐요, 치워봐. <laughs>
효연아, 뒤로 좀 빼봐봐.
치울까요?
살짝 뒤로 빼면 얘가 나오지 않겠니? 자동적으로.
나왔다. 아, 나왔다.
지금 따님이 저쪽으로 가니까 이 친구 경계심이 좀 풀렸거든요. 이때 엄마까지 저 부엌으로 한번 가보라고 해볼까요?
어머니 한번 가보세요. 어머니가 저쪽으로.
어머니 한번 부엌으로 가 계셔보세요.
관심이 전혀 관심을 끌 것 같아.
그 다음에 형님이 저거를 순식간에 뺏어보세요.
오, 성공. 오, 성공. 오, 성공. 성, 당황스럽지? <laughs>
<laughs> 어, 형님 되게 빠르다. <laughs> 빨리 치워, 빨리 치워.
어? 어, 됐네?
어, 어, 완전
아니, 제가 치웠어요. 우리가 이거, 이거를 종이를 뺏으려고 일부러 간식을 가져오라고 그랬는데 뺏었어요. 일로 오세요.
자, 이제 다시 그 종이는 이제 흐트러졌으니까 다른 종이 몇 개 좀 더 해보자고요.
버리는 거예요. 근데 아마 지금
아,
아, 물었어요.
들어와서 다들 아마 지금 들어와서 다들
종이에 또 관심이. 아, 물었어요. 종이에 또 관심이. 종이에 관심을 가져요. 종이에 종이.
조심하셔요.
아이, 종이, 종이.
오.
형님 다시 나갔다 오면 좋아할 것 같은데요? 새로운 사람이죠.
그래요? 나갔다, 나갔다 올게요.
지금 뽀리한테 찍힌 것 같아요, 선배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 뽀리야, 너 저 오늘 안 물려고 했잖아요. 근데 나 모르겠어요? 난 모르는 사람이에요? 어, 이상한 게 아니에요? 이 종이는 누구 거예요? 뽀리야, 귀엽다. 뽀리야, 귀엽다.
어, 그랬어. 뽀리야.
뽀리야, 일로 와.
괜찮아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괜찮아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네, 이렇게 있어보죠. 아이고. 왜 이렇게 살이 좀 쪘네? 왜 이렇게 살이 좀 쪘네?
아유.
살이 좀 쪘죠, 어머니?
네.
어. <laughs>
많이 좀.
살도 찌고 털도 찌고.
털도 찌고? <laughs> 근데 이런 친구들을 제가 이렇게 저 상담해본 경험에 비춰봤을 때에는 거의 대부분 과한 애정을 준다거나 아니면은 보호자가 집착을 할 때 이런 행동을 보이는 개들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견종상 우리 푸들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보호자를 워낙 좋아해요. 워낙 좋아하고 보호자의 감정을 이렇게 자기 똑같이 느끼는 친구들인데, 근데 이 보호자가 강아지에 대한 집착을 하는 걸 강아지가 느끼게 되면 그거는 되게 힘들어해요. 이게 지금 제가 좀 몇 번 봤는데 우리 보호자님의 강아지 관리하는 그 긴장도가 조금 높은 상태예요.
못 참아요, 저희도.
네.
얼른 요거를 들어줘야지.
그죠? 동작도 빠르고 또 뭔가 계속 해주려고 하고.
예.
네. 근데 이제 딸이 그러면 엄마도 그러겠죠, 뭐.
전 더 하죠. 더 하죠. 저하고 또 있는 시간이 더 많고.
<laughs> 어. 지금도 보시면 줄을 매려고 할 때 지금 저 어때요? 그냥 가만히 이리 와 라고 해서 안 와요? 어, 그럼 싫으네? 그럼 뭘, 뭘 하면 좋을까? 이런 이제 고민을 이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선은 기다리는 거예요. 어. 이게 상식적인 거거든요. 알죠? 네? 보호자님이 그냥 요거를요, 머릿속에다 이렇게 쑥 넣어줘 보세요.
네.
됐어요? 가만히 있을게요. 가만히 있을게요. 아, 나쁘지 않네요. 저 친구 되게 눈치 본다, 그죠? 우선 그리고 또 하나, 살이 저 정도로 찐 푸들은 어딘가가 아플 가능성이 커요. 그 어딘가는 거의 대부분 관절일 때가 있고요.
네.
네.
슬개골. 안 좋아요.
뭐 무릎도 있을 수 있고, 그죠?
아니, 원래 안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저 친구들이 보통 이렇게 안길 때, 또 가슴줄을 맬 때 발을 많이 만지게 되잖아요.
네.
그때 반려견들이 굉장히 불편해요.
자, 거기다 발로. 발로 차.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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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하지 마. 손 떼.
무서워.
응.
지금 우선 저 상태에서 보호자님 한번 지금 저 친구가 턱을 개고 바닥에 누워있다라는 거는 아, 나 지금 몹시 싫어. 나 지금 몹시 불편해. 라는 뜻이거든요. 우리 저 엄, 어, 우리 따님 보호자님 요쪽으로 한번 걸어보실까요?
뿌리?
나, 아니, 아니, 부르지 마세요.
아, 네.
가만히 있어볼게요. 엄마 보호자님도 요쪽으로 와보실까요? 엄마 보호자님. 네, 요쪽으로 오세요. 요쪽으로 와보세요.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지금 어쩌면은 지금 이 친구는 빨리 속행, 속행되지 않는 가슴줄 매기가 불편할 수 있어요. 자, 지금 보세요. 지금 저렇게 맨 상태에서 아마 이 친구가 엎드려 있어요. 또 얘가 이런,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표정을 지으면 어떤 보호자님들은 아, 불쌍해. 왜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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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움직이지도 않고 있는 것 봐, 저거.
저희 어머니.
뭐 이렇게 행동할 수 있는데 아유, 안 돼, 안 돼. 싹 끊어야 돼.
어.
어. 어머, 지금 어머니 좀 표정 봐봐. 어머, 지금 어머니 좀 표정 봐봐. 어, 마음이 아파, 지금. 어머니 왜 마음이 아파요, 지금? 아, 왜? 어머니, 어머니 왜 마음이 아파? 어디?
아, 눈물 나.
에? 어머니 왜, 왜 마음이 아파요?
모르겠어요.
왜 눈물까지 흘리려고 그래?
예.
왜, 왜 울어?
왜요?
아우, 그냥
웃긴데?
가만히 있는데?
안타까워?
뭔가 그냥 마음이 애려요.
왜? 자, 지금 딱 요 모습을 보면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아세요? 으르렁거리를 준비하고 있어요.
아.
으르렁 해야지. 뭐를 제안해도 지금 짜증낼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내가 왜 화를 내고 있는지도 잘 모를 거예요.
아,
우리 저 이쪽으로 좀 저쪽 식탁이 있는데 식탁으로 어머니 좀 가보실까요? 일어났다, 그죠? 어, 일어났다. 어머니 좀 앉아보실까요? 아, 우리 저 따님도 이제 앉아보시죠.
저도요?
네. 네. 있어 볼게요. 네. 아마 저 친구는 지금도 아마 보호자님의 관심이 아주 좀 그리울 건데요. 자, 제가 만약에 여기 와요? 여기 와요? 보호자님은 또 다른 데로 갈 거예요. 엄마가 그냥 딱 가볼까요? 엄마가 저 우리 강아지 옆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 제가 한번 도와드릴게요. 그냥 여기, 예.
저는 여기.
어깨, 어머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머니 일로 오세요. 지금 어머니 마음은 뭐 이게 콩밭에 가 있다라고 하잖아요. 어떻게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좀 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약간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좀 도도하게? 그래서 저 친구한테 가서 그냥 옆에 딱 앉을 건데요. 저 친구가 무릎 위에 올라올려, 올라오려고 그러면은 그냥 벌떡만 일어나 볼 거예요.
아, 예.
예, 만약에 올라오지 않으면은 그때 진, 저 친구 줄을 이렇게 딱 매주려고 해볼게요.
어. 아.
매주려고 하는데 얘가 으르렁거린다 하죠?
어.
그러면은 보호자님 아!
어.
소리 내보세요.
어.
해보세요. 아! 잘하셨어요. 딱 그렇게 하면서 벌떡 일어나셔야 돼요. 걸터 앉으시고. 아이, 좋아요. 조금만 더 옆으로 가서 강아지 딱 붙어 앉아보실까요? 잘하셨어요, 어머니. 강아지 저렇게 가까이 오잖아요. 이때 보호자님 팔꿈치로 툭 밀어볼게요. 잘하셨어요. 네, 그때 잘하셨어요. 어머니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요렇게 한번 앉아보실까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우리 엄마 보호자님보다는 따님 보호자님 보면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 그죠? 지금 저 친구 제 앞에 보면 어머니 저 가슴줄을 여기 하나가 또 이렇게 놓여 있거든요. 보이시죠? 얼굴 너무 가까이 하지 말고. 어, 그거를 그냥 손을 잡고 어, 오른쪽 앞다리 사이, 가슴 다리하고 다리 사이에 이렇게 넣어보세요. 마, 말하지 말고. 어, 됐어. 자, 아니, 어, 네, 알았어. 어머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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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머니, 지금 저 친구가 이런 행동을 한다? 그럼 벌떡 일어나세요.
음.
일어나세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게 약간 이 친구가 협상하려고 할 거예요. 이 상황에서는 엄마 보호자님이 너 지금 나 으르렁거리면 그거 메고 오늘 하루 종일 잘 거야. 이런 마음으로 하셔야 돼. 지금 저 친구가 가슴줄을 매는 걸 불편해하는 게 아니에요. 엄마가 나한테 매겨주는 게 싫은 거예요. 근데 엄마가 매면 싫어하는 이유가 지금 엄마한테 지금 나한테 가슴줄을 매려 하나? 지금 나한테 가슴줄을 매려 하나?
뭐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 으르렁거리지 않았는데 약간 쎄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순간 그냥 벌떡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 소리 어떻게? 아!
아!
그래서 이때 아는 어떤 얘기냐면 음, 음, 나 지금 불편했어. 아! 이런 거.
음.
보호자님도 아! 이런 느낌으로 한번 앉아보세요. 잘하셨어요. 밀치셔요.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저 표정 보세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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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어, 제가 이걸 보면서 느끼는 게 있는데요. 따님은 우리 뽀리한테 애정을 주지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엄마한테 공격성이 없어지고 엄마한테 짜증을 덜 내게 하는 방법은 우리 엄마가 주 보호자이고 엄마는 엄마만 애정을 주고 훈육을 하는 거를 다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그리고 줄을 딱 잡아보세요. 잘하셨어요. 가만히 계셔요. 딱 저 친구 느낌이 어? 내가 조금 있다가 안 되면은 으르렁거려야지? 라고 하는 것 같거든요. 음. 지금도 저렇게 따님만 보고 있는 상태에서는 엄마 보호자님한테 짜증내기 딱 좋아요. 그 손 딱 놔보실까요? 네, 잘하셨어요. 그 다음에 엄마 보호자님은 그냥 딱 일어서신 다음에 이렇게 우리 따님 보호자님께서 좀 더 걸어, 걸어 다녀 보세요. 어떤 거 할 거냐면 얘가 따라오면 우리 따님은 오지 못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 네.
네. 네, 그 정도 느낌으로 그냥 여기 거실하고 주방을 조금 왔다 갔다 할게요. 강아지한테 한 걸음 가볼까요? 됐어요. 딱 좋아요. 가만히 계세요. 점프하면은 한 발짝 가까이 가야 돼요, 강아지한테. 음, 이때도 뒤로 가가지고 강아지를 떨어뜨리기보다는 앞으로 가서 밀쳐주는 걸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지금 엄마 보호자님이 예뻐해줬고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따님한테만 애정을 요구하고요. 엄마 보호자님한테 애정을 요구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지금 제가 엄마 보호자님이 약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요. 근데 지금 저 친구는요, 지금 이렇게 밀쳐내면 밀쳐낼수록 아마 지금 현재는 엄마 보호자님한테 화를 내야지 된다라고 생각할 거예요. 지금 딱 어떤 느낌인 줄 아세요? 얘는 그냥 엄마를 동료 정도로 생각할 수 있어요.
충격이 많이 휩싸인다.
어, 오늘 많이 충격받으실 것 같아요.
알고 있었어요.
<laughs>
알고 있었어요.
보호자가 아니라 동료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네. 심지어는 지종.
<laughs> 종? 근데 그렇게 알면서 왜요? 왜 그랬어요?
사랑스럽잖아.
사람 안 돼요, 어머니. 안 돼. 불안해해. 더 불안해해요. 이렇게 할게요. 지금 나쁘지 않거든요. 뽀리, 뽀리 이리 와. 해볼까요? 엄마 보호자님이 네,
뽀리야, 이리 와. 뽀리, 이리 와.
네, 괜찮아요.
뽀리, 이리 와.
한 다음에 바로 줄 잡으세요, 위에. 네, 줄. 아이고, 어머니 너무 정정하게 잘하신다. 네. 자, 자 이때 보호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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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이게 으르릉 거렸을 때 보통 보호자들의 속도가 빨라져요.
그럼 제가 나중에 더 빨리 으르렁거려요.
아.
어. 지금 이때 보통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손을 빨리 놨잖아요. 근데 지금 저 친구하고 힘 겨루기 하고 있는 거예요. 너가 으르렁거려도 빨리 해결되지 않을 거야. 됐어요. 자, 이것도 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이때 뭐냐면 저걸 물었는데도 안 따라오네? 이게 뭐지? 자, 지금 저 친구 저렇게 물어요. 그럼 보호자, 엄마 보호자 벌떡 일어나가지고 저런 데 한번 가보세요. 응, 그치? 어. 어라? 그치? 어. 어라? <laughs> 엄마, 나 지금 이거 무는데? 아니, 왜 안 봐? 또 아니 아니 아니. 저 문다 일어나셔야 돼. 다른 데로 가셔야 돼. 다른 데로 가셔야 돼. 그치? 우리 따님도 가셔요. 따님도 가셔. 그렇. 엄마! 케어하라고! 케어하라고! <laughs> 자, 그러다가 어머니 요거 딱 주워보세요. 응, 주워보시고 잠깐만.
아, 네.
괜찮아요. 기다리세요. 괜찮아요? 자, 아니요.
버려요?
다른 데로 또 가세요. 딱 일어서신 다음에 일어. 아유, 어머니 무릎 아픈데 딱 서만, 어, 서만 딱 보세요.
무릎 안 아파요.
아이, 잘하셨어요. 지금 어머니가 간식 요거 하나 딱 잡고 계시고요. 저 종이 하나만 이렇게 들어보실까요? 네, 이름 부르고 됐어요.
뽀리.
강아지 앞으로 간 다음에 냄새 맡게 해주고 됐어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잘하고 있어요. 가만히 있어 보세요. 툭 떨어뜨려 주세요. 잘했어요. 툭 떨어뜨려 주세요.
아유, 잘했네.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픽업 어, 줍고 이거 주세요. 아무런 관심 없다, 그죠?
한 말씀드리면 개선될 거라는 거는 전혀.
지금
아, 생각 안 하셨구나.
어, 근데 오늘 하잖아요.
아, 정말.
잠깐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잠깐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잠깐 했는데. 아니, 아니, 아니.
나는 원래 아는 거를 꼭 실천해야 된다는 그런 확, 확고한 신, 신념이 있는데 그게 너라고 예외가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오늘 배운 거를 꼭 너한테 적용시켜서 실천할 거야. 그러니까 잘해보자. 기다려. 기다려. 음.